나는 여행 유튜버다. 인생을 여행하는 여행 유튜버. 짐을 싸고 있다. 고시원에 나가서 대학생 시절 살던 학교 앞 친구네 빈집에서 살기로 했다. 학원과 고작 3분 거리였던 고시원에 살면 그래도 모든 시간을 온전히 공부하는 데만 집중할 줄 알았는데 현실은 학원 근처에 산다 하더라도 공부하는 양은 정해져 있었다. 이건 내 탓이다. 의지로 안 될 것 같으면 환경을 바꾸는 게 내 특기. 는 무슨 친구 도움받아서 고시원비, 주차비 좀 줄여보려고 친구 빈집으로 들어간다. 학원에서 친구네 빈집까지는 편도로 1시간 거리, 그 시간에 인강을 라디오처럼 듣는다면 하루 왕복 2시간 공부시간 벌었다. 공부에 방해가 될 것만 같았던 그 거리는 오히려 장점이 되었다. 한 달이지만 잘 살았다. 야반도주하듯 짐을 챙겨 친구네 집으로 왔다. 옛날 할머니 집 냄새가 났다. 여름에 습한 바닷가 근처라 곰팡이 냄새도 좀 났다. 이거 곰팡이. 와, 냄새. 야, 할머니 집 냄새 난다 이거. 와. 꿉꿉한 냄새. 하지만 괜찮다. 여긴 에어컨이 잘 달려있고 제습을 하면 무슨 배부른 소리를 잘 곳이 있다는 것에 감사하다. 방을 선뜻 내준 친구에게는 다시 한번 고맙다. 이 동네를 12년 전에 들어와 살았는데 12년이 지난 후에도 여전히 난 그 자리다. 동기들 후배들이 시끌벅적하던 이곳은 이제 아무도 없다는 세월의 무상함. 일찍이 자리 잡은 동기들, 나보다 어린 후배들은 사회로 나가 각자 궤도에 올라 잘 살아가고 있을 테지. 지난 세월 열심히 산다고 발버둥 쳤는데 그동안 많은 것들을 느끼고 경험했지만 현실은 다시 원점으로 돌아온 것만 같아서 만감이 교차했다. 제자리로 돌아온 듯한 이 패배감. 혹시라도 이런 상황을 겪어본 사람들에게는 뭔가 조금의 위로가 되었으면 좋겠다. 까지가 절망편이었고 사실 이것까지만 얘기하려면 캠벨의 삶을 만들지도 않았다. 낙담은 개뿔. 가족 중에 아픈 사람이 있는 것도 아니고 내가 어디 아픈 것도 아니고 여자친구가 있는 것도 아니고 공부하기 아주 좋은 여건에 있다. 무엇보다 지난 세월 허송세월이 아니라 끊임없이 스스로에게 질문을 던진 결과 있는 소통구를 찾아 이렇게 내 것을 만들어 올리고 있다.
대다수는 공감 못할 수도 있고 몇몇은 공감하실 수도 있다. 공감하는 소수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내 자신을 위해서 영상 만들 뿐이다. 힘냈으면 좋겠다. 내 채널을 통해서 내가 궁극적으로 하고 싶은 말은 각자가 처한 삶 속에서 내가 살아갈 삶의 의미와 희망만 발견할 수 있다면 그거면 됐다. 누구나 처한 상황이 안 좋은 쪽으로만 보려고 하면 한없이 안 좋아 보일 수 있지만 내가 어떤 여건에 있건 돈이 많건 적건 집이 있건 없건 32살에 백수건 뭐건 여자친구가 있건 없건 친구가 땅을 사건 차를 사건 집을 사건 코인으로 주식으로 대박을 치건 쪽박을 치건 외부 여건에는 흔들리지 말고 내면의 평화, 각자가 처한 삶 속에서 내가 살아갈 삶의 의미와 희망만 발견할 수 있다면 그거면 됐다. 그거면 나는 다시 삶을 살아갈 수 있다. 네, 그걸 얘기하고 싶었어요. 오늘도 잡생각 퍼레이드였네요. 감사합니다. 계속.